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.
오늘 그냥 우리 한국새생명복지재단하고 이제 결연을 했는데, 우리 기독교 청소년 협회, 우리 이제 임원들에게 협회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예.
네, 안녕하십니까. 한국 새생명복지재단과 업무협약을 한 기독교 청소년협회 Christian Youth Association에서 CYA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
음, 음,
저희들은 이제 이 브랜드에서 CYA로 사용을 하고 있고, 앞으로도 CYA로 이렇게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.
음, 예,
설립 연도는 1995년 10월 30일 날 전주에서 태동이 되었습니다.
예, 예,
제가 이제 직접 이 조직을 만들고 이렇게 하다가 초창기 때는 이제 사무총장으로 이렇게 근무를 이렇게 했었습니다.
음,
하다가 2002년도에 전주에서 최초로 가출 청소년들을 위한 쉼터를 개소를 이렇게 해서 그 개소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우리 법인이 성장의 계기가 되었습니다.
네, 음, 네, 음, 예, 음, 예, 예,
그로 인해서 지금까지 이제 국가에서 위수탁받은 기관만 해도 한 22개 정도 되어지고 있고, 종사하시는 분들이 현재는 한 300여 명의 직원들이 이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.
음, 어, 네, 네,
실질적으로 보면 아동이 태어나서
음,
죽을 때까지, 그러니까 요람에서 무덤까지라는 그 목적을 정하고 저희들이 영유아 사업에서부터 노인 복지까지 이 사업을 좀 저희들이 준비를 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.
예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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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현재는 아동과 청소년에 관련된 사업들을 주하지만 앞으로 2025년 이후부터는 노인에 관련된, 노인 복지에 관련된 사업도 추진해서 앞으로 지경을 좀 넓힐까 하고 있습니다.
음, 네, 음, 예,
전국의 지역에 우리 지점들이 15개의 지점들이 있습니다.
음, 음, 예,
그래서 그 지점들과 협력해서 이 땅의 많은 청소년들을 그리스도의 정신으로, 기독교 정신으로서 이들을 섬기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.
음, 예,
그래서 오늘 새생명복지재단과 업무 협약을 통해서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어져서 아동과 또한 우리 이 복지와 함께 협력해서 선을 이룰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.
음, 예, 예, 음, 예, 음.
네.
아유, 어쨌든 참 대단하십니다. 이 저기 전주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 그러니까 22개의 위탁 사업을 지금 하고 있고요.
네. 기관이 있어요. 네, 네. 네.
이야, 뭐 1년에 그 22개의 위탁 기관이라면 1년에 전체 예산도 상당히 많겠습니다.
약 100억 정도 아마 될 것 같습니다.
그죠? 100억 정도. 예, 네, 네.
네.
어쨌든 오늘 저희하고 이제 MOU를 맺었으니까 저희는 저희대로 또 청소년을 도울 수 있는 거 또 적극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또 돕도록 하고 뭐 서로 한국새생명복지재단과 양쪽 기관이 협력해서 우리 사회 공익적인 부분을 함께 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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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바람입니다. 네, 네.
예, 하여튼
우리 새생명복지재단도 앞으로 더욱더 크게 성장하시고요. 우리 CYA도 청소년들을 위해서 앞으로 영유아에서 노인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업들을 총통해서 우리 한국새생명복지재단과 함께 협력해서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예, 하여튼 잘 좀 협력해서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시죠.
바람입니다. 네, 네. 네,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